세계를 감동시킨 열정의 맛, 멕시코를 먹다. 각종 채소와 스테이크를 또띠아에 싸먹는 멕시코의 쌈요리, 화이타.
고기의 그러니까 육즙이나 아니면 그 굽기 정도에 따라서 맛이 되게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
그릴, 훈연 목재의 향, 스테이크. 다양한 재료로 즐거운 맛 더하기.
모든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하나 갖고 모든 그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화이타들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.
뜨거운 접시 하나에 담긴 멕시코의 맛, 얼티밋 화이타. 노릇노릇 공기 가득 퍼지는 풍미. 푸짐하게 입안 가득 퍼지는 열정의 맛. 화이타와 함께 멕시코를 즐기세요.